옛 선비 김삿갓은 세상을 두루 살피며 많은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오늘날 그 정신을 이어받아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의 자랑스러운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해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된 놀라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삿갓티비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한 외국인이 던진 질문 하나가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우리나라의 기적 같은 성장 이야기입니다. 세계가 인정한 대한민국의 놀라운 여정 함께 들어보실까요? 질문 하나에서 시작된 이야기. 해외 커뮤니티에 이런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한국은 좁고 산이 많은데 자원도 부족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성장을 했을까요? 정말 소박한 질문이었어요. 하지만 이 질문이 불러온 반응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한국의 국토 면적은 남한 기준으로 약 십만 제곱킬로미터입니다. 독일의 사분의 일 정도 크기예요. 석유도 없고 철광석도 부족하고 넓은 평야도 많지 않습니다. 정말 없는 게 많은 나라죠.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는 어떤 모습일까요? 세계 십 위권의 경제 대국이 되었습니다. 삼성, LG, 현대차 같은 글로벌 기업들을 보유하고 있어요. BTS가 전 세계를 열광시키고 한국 드라마와 영화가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 아닌가요? 외국인들의 첫 반응이 이것이었어요. South Korea is unbelievable. A true miracle. 믿을 수 없다. 진짜 기적이라는 거죠. 미국 네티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한 표현이 바로 unbelievable이었어요. 여러분도 생각해보세요. 칠십 년 전만 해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던 우리나라가 지금은 세계가 배우려고 하는 나라가 되었어요. 정말 놀라운 일이죠? 이런 변화를 이룬 나라가 세계에 또 있을까요? 하지만 이 기적 같은 이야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우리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피와 땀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의지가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전쟁의 잿더미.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은 전쟁으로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삼 년간의 참혹한 전쟁으로 공장의 팔십 퍼센트가 파괴되었어요. 도로와 철도도 끊어지고 집들도 무너졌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당시 한국의 일 인당 국민소득은 겨우 예순일곱 달러였습니다. 지금 돈으로 환산해도 정말 미미한 수준이에요. 아프리카의 가장 가난한 나라들과 비슷한 수준이었어요. 많은 나라가 한국의 미래를 절망적으로 바라봤습니다. 전쟁으로 인구의 십 퍼센트가 사망하거나 실종되었어요. 가족을 잃은 사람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먹을 것도 부족하고 입을 것도 부족했어요. 정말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다른 나라 같았다면 포기했을 상황에서 한국 사람들은 오히려 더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우리도 잘 살 수 있다는 희망을 버리지 않았어요. 폐허 속에서도 사람들은 열심히 일했습니다. 무너진 건물을 다시 세우고 끊어진 길을 다시 이었어요. 정말 대단한 정신력이었습니다. 외국인들도 이 점을 정확히 파악했어요. They had nothing left. That's why their rise is more amazing. 아무것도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성장이 더욱 놀랍다는 거죠. 영국 네티즌의 말이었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교육에 대한 열망이었어요. 아무리 가난해도 자식 교육만큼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배워야 산다는 믿음이 모든 부모의 마음속에 있었어요. 학교 건물이 없으면 천막에서라도 수업을 했어요. 책이 없으면 손으로 베껴 써서라도 공부했습니다. 이런 교육에 대한 열정이 결국 한국을 일으킨 원동력이 되었어요. 원조를 씨앗으로 바꾸다. 초기에 미국 원조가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약 육백억 달러 규모의 지원을 받았어요. 상당한 금액이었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원조를 어떻게 활용했느냐였어요. 세계 많은 나라들이 선진국으로부터 원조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실패했어요. 원조에만 의존하거나 부패로 인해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거든요. 원조만으로는 나라가 발전할 수 없다는 게 증명된 거죠. 그런데 한국은 달랐습니다. 원조를 받으면서도 언젠가는 우리 힘으로 살겠다는 목표를 잃지 않았어요. 원조를 자립의 씨앗으로 바꾼 거죠. 포항제철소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일본과 독일의 기술을 배워서 철강 공장을 세웠어요. 처음에는 모든 걸 외국에 의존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엔지니어들은 밤낮 없이 공부했어요. 우리는 기술을 훔치러 온 게 아니라 배우러 왔다는 마음가짐이었어요. 그리고 언젠가는 우리가 더 좋은 기술을 만들어서 세계에 보여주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되었어요. 지금 포스코는 세계 최고의 철강회사 중 하나입니다. 기술력으로는 세계 일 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원조를 받아 시작했지만 결국 세계 최고가 된 거죠. 외국인들도 이 점을 높이 평가했어요. Many nations got aid and failed. Korea was different. 많은 나라가 원조를 받고도 실패했는데 한국은 달랐다는 거죠. 캐나다 네티즌의 말이었어요. 한국은 원조를 물고기가 아닌 물고기 잡는 법으로 활용했어요. 단순히 도움에 의존하지 않고 그것을 발판 삼아 더 높이 올라간 거죠. 정말 지혜로운 선택이었습니다. 교육 한국인의 무기. 부모들은 굶어도 자식 교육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한국 성공의 가장 큰 비밀이었어요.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 아이만큼은 배워서 더 나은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 가정을 보면 정말 감동적이에요. 작은 방 한켠에 공부 공간을 마련하고 촛불 아래서도 책을 읽게 했어요. 부모들이 마지막 밥 한 숟가락을 줄여도 자식 공부만큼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국가도 사람이 곧 자원이라는 철학을 가지고 있었어요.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교육 예산만큼은 꾸준히 늘렸습니다. 정말 현명한 선택이었어요. 당시 한국의 교육비 지출은 가계 소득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했어요. 다른 나라보다 훨씬 높은 비율이었습니다. 가난한 나라에서 교육에 이렇게 많이 투자하는 경우는 세계에서 찾아보기 힘들었어요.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천구백팔십 년대가 되자 한국의 식자율은 구십오 퍼센트를 넘었어요. 고등학교 진학률도 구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성과였어요. 더 놀라운 건 이런 교육열이 실제 성과로 이어졌다는 거예요. 농촌 출신 아이들이 공부를 통해 엔지니어가 되고 의사가 되고 사업가가 되었어요. 교육이 정말 계층 이동의 사다리 역할을 한 거죠. 외국인들도 이 점을 정확히 파악했어요. Koreans invested everything in education. That's the key. 한국인들이 모든 걸 교육에 투자했고 그게 핵심이었다는 거죠.
호주 네티즌의 말이었어요. 이 집념이 결국 한국을 세계 최고의 인재 강국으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세계 각국에서 활약하는 한국인들을 보세요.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글로벌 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한강의 기적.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의 일 인당 국민소득은 여든일곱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정말 미미한 수준이었어요. 그런데 불과 수십 년 만에 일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지금은 삼만 달러를 넘어섰어요. 정말 놀라운 성장이죠? 이런 성장 속도는 인류 역사상 유례가 없는 일이었어요. 한 세대 만에 이런 변화를 이룬 나라는 한국이 유일합니다. 할아버지는 농부였지만 손자는 아이티 엔지니어가 된 나라예요. 천구백육십 년대 서울과 지금 서울을 비교해보세요. 정말 다른 나라 같아요. 흑백 사진 속의 허름한 건물들이 이제는 세계적인 스카이라인을 자랑하는 도시가 되었어요. 한국의 이런 성장을 독일의 라인강 기적과 나란히 한강의 기적이라고 부르게 되었어요. 독일도 이 차 대전 후 빠른 성장을 했지만 한국의 성장은 그보다도 더 극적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이 모든 변화가 단 한 세대 만에 일어났다는 거예요. 부모 세대는 가난했지만 자식 세대는 선진국 시민이 된 거죠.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한국이 증명해 보인 거예요. 수출 지향 정책도 성공의 핵심이었어요. 내수 시장이 작은 한국은 처음부터 세계 시장을 겨냥했습니다. 그 결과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는 제품들을 만들 수 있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섬유와 신발을 수출했어요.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철강과 조선업이 성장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전자제품이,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반도체와 자동차가 세계 시장을 휩쓸었어요. 외국인들도 이런 성장에 놀라워했어요. From Ruins to Top Economy in Decades. A Miracle Indeed. 폐허에서 몇십 년 만에 경제 강국이 되었다. 정말 기적이라는 거죠. 독일 네티즌의 말이었어요. 전쟁의 잿더미에서 세계가 놀란 경제대국으로 도약한 나라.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정말 자랑스럽지 않나요? 산업을 넘어 세계로. 한국의 성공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십일 세기 들어서는 더욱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어요. 이제는 단순한 제조업 강국이 아니라 문화와 기술의 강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삼성은 세계 일 위 스마트폰 회사가 되었어요. 현대차는 세계 오 위 자동차 회사로 성장했습니다. LG는 가전제품으로 전 세계 가정에 들어갔어요. 정말 대단한 성과들이죠? 하지만 더 놀라운 건 문화 분야의 성과였어요. BTS가 빌보드 일 위를 차지했을 때 전 세계가 깜짝 놀랐습니다. 비영어권 가수가 미국에서 이런 성과를 낸 건 정말 드문 일이었거든요. 영화 기생충이 아카데미 작품상을 받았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비영어권 영화가 최고상을 받은 건 역사상 처음이었습니다. 전 세계가 한국 영화의 수준에 놀라워했어요. 오징어 게임은 넷플릭스 역사상 가장 많이 본 드라마가 되었어요. 전 세계 구십사 개국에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한국 드라마가 이런 성과를 낸 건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이에요. 스포츠 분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손흥민은 토트넘의 에이스이자 아시아 최고의 축구선수가 되었어요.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진출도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김연아의 피겨스케이팅, 박찬호의 메이저리그 활약, 최근에는 e스포츠까지.
한국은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성과를 내고 있어요. 아이티 기술 분야도 빼놓을 수 없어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인터넷 속도, 오지 기술의 선도국, 반도체 강국까지. 한국은 이제 미래 기술을 이끌어가는 나라가 되었어요. 외국인들의 반응이 이것이었어요. Korea is everywhere now. From tech to culture. 이제 한국은 어디에나 있다. 기술부터 문화까지라는 거죠. 미국 네티즌의 말이었어요. 한국은 이제 단순한 산업 강국이 아니라 문화와 기술 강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세계인들이 한국을 배우고 싶어하는 나라가 된 거예요. 같은 민족 다른 길, 같은 민족이지만 완전히 다른 길을 걸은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북한이에요. 분단 직후를 보면 오히려 북한이 더 유리한 조건이었어요. 북한에는 일제강점기에 건설된 공장들이 많았습니다. 전력 생산량도 북한이 남한보다 많았어요. 소련의 지원도 상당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만 해도 북한의 경제 상황이 더 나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위성사진으로 보면 차이가 극명해요. 남한은 밤에도 환하게 빛나지만 북한은 깜깜합니다. 정말 대조적인 모습이에요. 현재 남한의 일 인당 국민소득은 삼만 달러가 넘어요. 북한은 천 달러도 안 됩니다. 삼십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같은 민족인데 이렇게 다른 결과를 낳았어요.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 바로 체제의 차이였어요. 북한은 독재와 고립을 선택했습니다. 모든 권력이 한 사람에게 집중되었어요. 외부 세계와 단절되었고 주민들의 창의성과 자유가 억압되었어요. 반면 남한은 어려운 과정을 거쳐 자유와 민주주의를 선택했어요. 천구백팔십 년대 민주화 투쟁을 통해 진정한 민주국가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유롭게 생각하고 도전할 수 있었어요. 교육 정책에서도 차이가 났어요. 남한은 개방적인 교육을 택했습니다. 외국어 공부를 장려하고 해외 유학도 자유롭게 보내줬어요. 북한은 반대였죠. 외부 정보를 차단하고 획일적인 교육만 시켰어요. 경제 정책도 마찬가지였어요. 남한은 자유시장 경제를 택했습니다. 개인의 노력이 보상받는 시스템이었어요. 북한은 계획 경제를 고집했고 개인의 창의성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외국인들도 이 점을 정확히 파악했어요. Freedom made the difference. 자유가 차이를 만들었다는 거죠. 미국 네티즌의 말이었어요. 북한도 초기에는 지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독재와 고립으로 인해 쇠락의 길을 걸었어요. 반면 남한은 자유와 민주주의 그리고 국민의 창의성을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는 위성사진만 봐도 분명해요. 한쪽은 빛으로 한쪽은 어둠으로. 해외가 내린 결론. 전쟁의 폐허에서 세계 십 위 경제대국으로. 한국은 이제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성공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을 보는 시선에는 놀라움과 존경이 가득해요. 작은 나라도 큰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한국이 증명해 보인 거예요. 자원이 없어도 땅이 좁아도 의지와 교육만 있으면 기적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한국의 성공 비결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교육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었어요. 둘째, 원조를 의존이 아닌 자립의 발판으로 활용한 지혜였습니다. 셋째, 자유와 민주주의를 선택한 용기였어요. 넷째, 국민들의 단합된 의지였습니다. 개인의 이익보다 나라의 발전을 먼저 생각했어요.
다섯째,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도전 정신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위기 때도 국민들이 함께 극복했잖아요. 외국인들이 한국에 대해 내린 최종 결론이 이것이었어요. South Korea is the true miracle of the twentieth century. Respect. 한국은 진정한 이십 세기의 기적이며 존경한다는 거죠. 프랑스 네티즌의 말이었어요. 전 세계 네티즌들이 한국에 대해 가장 많이 사용한 단어들을 보면 이렇습니다. Miracle 기적, unbelievable 믿기 힘든, respect 존경, amazing 놀라운, 정말 자랑스러운 평가들이에요. 한국은 이제 다른 나라들이 배우고 싶어하는 모델이 되었어요. 아프리카, 남미, 아시아의 개발도상국들이 한국의 성장 모델을 연구하고 있어요. K팝, K드라마, K뷰티, K푸드까지. 이제 K가 붙으면 세계적인 트렌드가 되는 시대예요. 문화 강국으로서의 위상도 확실히 세웠습니다. 대한민국 불가능을 뒤집은 기적의 나라입니다. 전쟁의 잿더미에서 시작해서 세계가 주목하는 나라가 되었어요. 우리 부모님과 조부모님들이 흘린 땀과 눈물이 오늘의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끝으로 어떠셨나요, 여러분? 외국인들이 바라본 우리나라의 모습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칠십 년 전 전쟁의 폐허에서 시작해서 세계가 인정하는 기적을 이룬 우리 대한민국. 전 세계가 믿기 힘들다, 기적이다, 존경한다고 말하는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예요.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 그 속에서 우리는 더욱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우리의 성공 비결은 교육에 대한 열정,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의지, 그리고 자유와 민주주의를 선택한 용기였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바통을 이어받아 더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다음에도 이런 뿌듯하고 자랑스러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